오늘도 부지런하게
영란,
룡하디!
조이.
우린 지금 어디로 가고 있나요?
일단 그 전에 오늘은 25년 1월 1일입니다.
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받으세요. 새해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.
잠시. 자, 벌써 이렇게 이 경사지는 이쪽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뒤에 벌써 이 해가 뜨는 것 같죠?
해 뜨고 있어요.
또 올라와서 또 새해 다짐 목표 얘기 한번 해야죠.
좋지요.
생각해 놓은 거 있습니까?
저기 봐.
오, 이쁘다. 진짜 이쁜데? 오늘 해가 좀 잘 보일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. 오늘 모자 컨셉 뭔가요?
에스키모.
에스키모. 둘 다 에스키모인가요?
네.
올라가는데 굉장히 어둡죠? 힘들어지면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. 고개만 끄덕입니다. 맞죠? 뒤에 빨갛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. 저희는 올해의 목표가 어떻게 되나요?
살 빼고
네.
건강 챙기고 좀 덜 힘들게 <laughs> 일하기.
제발 덜 힘들게 일했으면 좋겠습니다. 대박. 벌써 이렇게 빨가면 어떡해. 오, 대박인데? 뒤에 view 봐봐. 해뜨기 20분 전입니다. 이제 편안한 데크길에 나왔습니다. 힘드나요? <laughs> 와, 대박. 와. 근데 우리 명당을 찾은 것 같아. 꿀팁은 봉래산 정상으로 가는 게 아니고 살짝 중턱.
중턱.
아, 그림이 예술입니다, 지금. 한마디 해주세요. 새해 다짐.
일단 제가 아는 사람들 모두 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무탈한 한 해 보내시고 저도 무탈한 <laughs> 내년에 보내고
내년?
아 올해 <laughs> 더 행복한 25년이 되길 화이팅!
<laughs> 얼굴 상태 괜찮나요?
네.
여러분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저는 2024년 목표를 이뤘습니다. 2025년 공약 한번 가겠습니다.
오케이, 들어보겠습니다.
바로 2억을 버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. 기억과 추억 아닙니다. 실제 2억입니다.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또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새해가 뜨면 공약을 지키기 위해 기도해 보겠습니다.
다시 이렇게 해주세요.
오늘도 부지런하게 룡런!
이렇게. 네.
모자 너무 귀여운데? 뭔가 에스키모인 것처럼.
잘 산 것 같아. 나 왜 이렇게 혈색이 없지? 입술 색이 없어.
지금 해뜨기 몇 분 남았죠?
30 몇 분 했는데?
32분.
19분이니까 한 13분 남았어.
13분 남았네. 오늘 의상 컨셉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겠어요?
늦게 일어나서 막 입고 나왔고요.
나왔고요.
모자는 커플로 챙겼습니다.
저는 어제 밤부터 준비한 룩입니다. 왜냐? 프로 J이기 때문에. 완전 지금 빨갛죠? 아, <gasps> 대박이다. 아, 진짜. 와, 진짜 정확하게 뜨는데?
와, 진짜 빨리 뜬다.
대박이다.
눈으로 담아?
와, 이때까지 본 해돋이 중에 제일 깔끔하게 보이는데?
제일 선명하다.
와.
아니, 이렇게 빨리 뜨다니. 그러니까, 속도가.
진짜 대박인데?
그치.
<laughs> 이때까지 본 진짜 해돋이 중에 제일 역대급이야.
응. 새해 복 많이 받아.
새해 복 많이 받아. 이 현장을 찍고 있는 우리의 모습입니다. 열심히, 열심히 카메라로 찍고 있죠?
응.
다시
중간에 구름이 한 줄 있네.
해돋이로 넘어가겠습니다.
신기하다.
이야, 진짜 너무 깔끔하다. 와, 너무 멋있는데?
그리고 되게 커 보여, 뭔가. 와, 진짜 참 너무 밝으니까 하얗게 보인다, 맞지?
우리 목표한 거 다 이룹시다.
응, 좋아요.
파이팅!
파이팅.
이제 해가 다 올라와 버려서 너무 밝아져 버렸습니다. 이제 내려가야 될 때가 왔습니다. 마지막 저희 한마디 해주시죠.
2025년 화이팅.
2025년 파이팅!
롱런.
룡런이라고 얘기해 주셨습니다. 가시죠. 아니, 뒤로 가시죠. <laughs> 여러분, 올해도 무탈하고 건강한 한 해 되세요. 오늘도 부지런하게 룡런!
6개 주세요. 6개. 6개? 하나씩 해야 될 거 아니야.
6개?